자, 쟁하러 갑니다. 전면전. 적들 얼마나 있나 한번 보시죠. 과연 브란트 비숍과 룩서버에 얼마나 많은 적대 세력이 있는지. 분명히 적군들도 제 방송을 볼 거기 때문에. 오, 씨발, 닉네임이 초코파이 74인데? <laughs> 500명 처치. 컬렉 박으시면 됩니다. 나이스. 초코파이 먹고 추가 피해 받고. <laughs> 이 캐릭한테 맞아서 5초 이상 버티는 분들은 과금러예요. 예. 보통 이제 한 3초면은 캐릭터가 죽기 때문에. 오, 템플러 기사단. 오, 이분은 몇백만원 쓰셨네요, 지금. 템플러 기사단, 여기 적대 길드입니다. 이분은 조금 덜 썼고, 이분도 한 50만원 쓰셨고, 이분도 그냥 패키지 정도. 이 형님은 그냥 일반 유저. <laughs> 이게 좀 때리다 보면은 얼마나 과금이 들어갔나 캐릭터에 알 수가 있거든요. 오, 저분은 과금 좀 하셨네요. 존나 웃긴 게 어제 격전지 썰자 가니까 그 다른 서버 형들이 뭐라 하는지 알아? 뒤질 때 뒤지더라도 호랑이 <laughs> 사자 변신 구경하고 간다 이러면서 <laughs> 와가지고 씨 구경하고 싶다고 와서 죽을 때 죽더라도 존나 웃겼어. 새벽에 게임하는데 뒤질 때 뒤지더라도 사자는 보고 가겠대. 본주님 그냥 Q, Q, 탭 Q, 탭 Q 하면 돼요. 탭 Q, 탭 Q. 누가 칼질하는데 이 캐릭한테? 악세 실패요.
이거 지금 적들 뒤에 와 있는데 지금 일단 여기 앞에 있는 거 다 죽이시는 것 같아요. 야, 잘 버틴다. 이 사람 뭐냐? <clears throat> 꿇어라 이 새끼야. 적들 말 타고 있네 쟤네. 뭐가 1억이야. 아, 뭐 게임 2개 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. 나 게임 4개 하고 있어. 방송만 2개 할 뿐이지. 네, 지금 사냥하고 있는 거예요. 유저 사냥. <laughs> 보스 관심도 없어요. 오, 선수! 이 사람이 저기 저쪽 서버 1등인데, 예, 뒤졌네요. <laughs> 저 사람도 현타 존나 오겠다. 템플러 기사단이 주적입니다. 팀 써있는 데랑 템플러 기사단 길드 이름. 나이트 서버 유저들만 신났지. 야, 많긴 많다. 다른 서버 존나 많네. 와, 여기 사람 존나 많구나. 선수 잡아라! <laughs> 또 죽었어. 오, 와키리, 와키리! 까비. 이게 또 본주님 캐릭터가 안 내려오면 우리 서버가 학살당해요. 어쩔 수가 없어. 안 내려오면은 상대 그 연합이 2개 서버여가지고 나이트 서버 유저분들이 존나 쳐맞아. 야, 존나 많이 모였네. 다 적입니다. 집 앞에 있는 거. 막 타먹으려고. 야, 많이 모여있구만.
아니 어떻게 칼질조차 안 하냐? 아니 나 같으면 단체로 한번 찍어보겠다. 오 그렇지. 때리긴 때리네. 피가 안 나는 거구나. 오 존나 많이 왔어. 잡혔다 잡혔다 보스. 오 존나 세. 거의 한 100명 죽였나요? <laughs> 다음 거 뭐 있나요? 길드 형님들? 선수 이제 저 사람 <laughs> 도망가네. <laughs> 오 막갈질 해준다. <laughs> 호호호.